검정에 가까운 짙은 파랑색, 즉 남색을 뜻하는 인디고 블루는 최근 각종 의류 등에 많이 사용되는 색상으로 예로부터 쪽이라는 식물이 염색의 원료로 사용되어 왔는데, 대부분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던 천연쪽 염색에 있어 국내 최초로 대량 생산 기술 개발에 성공! 천연 염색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사염 전문 기업이 있어 찾아가 보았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재현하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회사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색의 예술을 향해 정성을 다하는 회사로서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라는 모토를 가지고 자연의 재료로 4천여 년의 역사를 가진 천연염색 기법을 이어가고 있는 천연염색사 전문 회사입니다.
대구 지역하면 이 섬유와 또 염색 공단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대표님은 어떻게 해서 이런 염색사 사업을 시작하게 되셨어요?
처음에는 화학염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20년 정도 하다 보니 화학염료의 공해 문제, 그것으로 인한 자연 폐해 문제에 대한 회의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는 중 우리나라 전통 기법인 천연염색 기법을 접하게 되어 자연도 살리고 앞으로 자연주의 회사로 더욱 성장하기 위해 2011년 본격적으로 천연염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천연 재료인 쪽으로 아름다운 자연의 색을 담는다. 국내 섬유산업의 메카인 대구에서 염색 전문 업체를 운영하며 쌓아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꾸준한 연구 개발을 통해 천연쪽 염색사의 대량 생산에 성공한 이 기업.
2012년 중소기업청 창업성장 기술개발 사업의 지원을 받아서 연구개발 끝에 쪽염색 대량 생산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쪽염색 과정에서 공기 중에 노출되지 않아야 제대로 된 푸른 쪽빛이 나는데 전통 기법으로는 물속에서 수작업으로 작업하기 때문에 작업 속도와 작업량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공동연구개발로 감압 치즈 염색기를 이용한 재현성 있는 천연 쪽염색 자동화 공정을 개발하여 특허 출원하였고, 그리하여 가격 단가를 낮춰 쪽염색 의류의 대중화에 앞장서게 되었습니다.
한 번 염색으로 50kg 이상의 원사를 생산할 수 있는 이 기술은 최근 웰빙 트렌드로 인해 천연 염색이 국내외 시장에서 각광을 받음에 따라 섬유 및 패션 업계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 푸른빛이 감도는 쪽은 이 천연 염색 중에서도 최고라고 하는데요. 이 정확히 쪽은 어떤 재료인가요?
쪽은 마디풀과 한해살이풀로 푸른 색소인 인디고를 얻을 수 있는 식물로 효능은 독을 다스리고 항균, 살균 작용이 뛰어나 피부질환에 탁월해 예로부터 약재로 사용되었습니다. 쪽은 청출어람이란 고사성어에도 나타나듯이 남색 계열의 맑고 푸른 아름다운 색을 띠며 쪽 원단은 쪽의 효능으로 피부질환에 좋은 원단으로 알려져 있고 몸의 열을 식혀주어 특히 여름옷으로 안성맞춤입니다.
이러한 쪽 외에도 짙은 녹색빛이 나는 양파, 노란빛의 울금 등을 비롯 오배자, 쑥, 황련, 소목 등 다양한 천연재료를 이용하여 천연 염색사 및 친환경 원단을 개발 생산하고 있다.
네, 대표님이 입으신 이 자켓도 아주 멋스럽거든요. 요즘에 이런 천연 염색사 제품들의 이 선호도는 어때요?
천연 염색사로 만든 옷이나 장신구 등은 특유의 편안한 느낌과 착용감으로 40, 50대의 인기가 높았는데 이제는 웰빙 바람을 타고 20, 30대 젊은 층에서도 관심이 높아지며 특히 해외에서는 천연 염색사가 자연주의 옷으로 큰 각광을 받고 의류에 대한 선호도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렇듯 천연 염색 제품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짐에 따라 이 기업에서는 천연 염색사 생산뿐 아니라 자체 패션 브랜드를 개발, 쪽 염색 제품의 우수성을 국내외에 널리 알리고 있는 중인데,
현재 국내에는 천연 재료만을 사용해서 염색한 원단을 인증하는 인증기관 및 인증마크가 따로 없어서 해외 수출에 어려움이 많은 실정입니다. 해외에서는 천연 염색 원단에 대한 인증마크로 소비자의 신뢰를 높이고 화학 염색 원단과의 차별성을 둘 수 있는데 앞으로 국내에서도 천연 재료 염색 원단에 대한 인증이 따로 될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천연 쪽 염색의 자동화, 산업화를 통해 자연이 만든 아름다운 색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자 노력하고 있는 이 기업의 밝은 미래를 기대해본다.